자, 그러면 초광각 렌즈는 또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더 다양한 예를 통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복궁 향원정에서 촬영한 사진인데요. 여러분들 한번 가보세요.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단풍이 이렇게 많이 안 보여요, 가보시면. 자, 그러면 이거는 초광각 렌즈를 이용했기 때문에 가능한 촬영이었다는 겁니다. 자, 어떻게 촬영했냐 하면, 자, 지금 단풍이 실제로 눈으로 보는 거는 요 정도예요. 요 정도. 일반 렌즈로 봤을 때 요 정도인데 초광각 렌즈다 보니까 여기가 왜곡이 된 겁니다. 지금 보니까 길어진 게 보이죠? 이렇게 쫙 주변이 확 왜곡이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진이 나온 거예요. 아, 그렇구나. 우리가 왜곡을 이용하면 오히려 눈으로 보는 것보다 더 멋지게 표현할 수 있구나. 특히 어디를 왜곡시키냐? 가장자리를 왜곡시킬 수 있구나, 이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직접 이 사진을 촬영해 보시면 왜곡도 왜곡이지만 여기 단풍 부분이 어둡게 나올 거예요. 자, 하늘과 단풍을 동시에 살리는 방법, 이것도 이제 우리가 보정을 통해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점점 이제 보정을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집중해서 일단 촬영을 잘해야지 보정도 잘하는 거니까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위아래로 정보가 많아요. 위아래로 나무도 있고 밑에 물도 흐르고, 자, 일반 렌즈로 찍을 때는 나무만 나오거나 밑에 흐르는 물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위아래를 한꺼번에 사진을 찍는데 지금 보시면 복잡한 게 없죠. 자, 이런 경우에 초광각 렌즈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건물 촬영할 때도 초광각 렌즈를 사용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지금 사진은 덕수궁인데 배롱꽃이 떨어졌을 때 촬영한 거예요. 자, 저 같은 경우에 사진을 찍을 때 요거 잘합니다. 아까 보셨던 0.5x, 즉 초광각으로 두고요, 뒤집어요. 그리고 이걸 어디에 두냐? 바닥에 이렇게 둡니다. 바닥에 딱 붙여도 돼요. 붙여서 찍으면 훨씬 더 바닥에 있는 질감까지 표현이 되고요. 훨씬 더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자, 어떻게? 초광각, 그리고 뒤집어서 찍는 거예요. 자, 여러분도 혹시 집에 식탁에 유리 깔려 있나요? 아니면 여러분들 공부방에 유리가 깔려 있나요? 자, 유리가 깔려 있다 그러면 거기에 음료수 하나 올려놓고요. 캔이라든지 올려놓고 뒤집어서 찍어보세요. 그러면 바닥에 반영과 함께 딱 붙이는 게 좋습니다. 바닥에 반영과 함께 정말 뭔가 제품 사진 같은 그런 느낌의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하실 일은 뭔가 하면 이제부터는 렌즈를 바꿔서 찍는 거를 해보셔야 돼요. 자, 지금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일반 렌즈로 찍었습니다. 즉 일반 우리가 스마트폰 켜자마자 나오는 걸로 찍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사진 같은 경우는 곱하기 3으로 찍었어요. 자, 어떤가요? 우리 이걸 보시는 거예요. 팔각정. 자, 지금 보면 팔각정과 배롱꽃의 거리가 꽤 있죠. 중간에 연못이 있어요. 거리가 꽤 된다고요. 근데 이거를 3x로 찍었더니 어때요? 배롱꽃과 팔각정의 거리가 가까워졌죠. 자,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사진을 찍을 때 내가 이렇게 확대 축소해서 찍을 때 장면만 바뀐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즉 확대 축소를 하면 장면이 넓어졌다가 좁아졌다가 넓어졌다가 좁아졌다가 이것만 생각했죠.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원근감입니다. 즉 우리가 확대할수록 뒤에 있는 게 가까워집니다. 그렇죠? 광각 렌즈로 할수록, 즉 넓게 보이게 할수록 멀리 있는 게 더 멀어지고요, 가까운 게 더 가까워집니다. 이 원근감이 정말 정말 무지무지 중요하다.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위아래로 정보가 많아요. 저는 여기 단풍만 찍고 싶지 않았고요. 이 건물하고 이렇게만 찍어도 예뻐요. 근데 밑에 있는 이 담벼락까지 같이 찍고 싶었던 거예요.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사진은 단순함이 미학이라고 합니다. 즉 단순하게 찍을수록 좋아요. 근데 일단은 단순하게 찍고 나서 심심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더하기를 하는 거예요. 일단 단순하게 찍어요. 자, 지금 이거 찍을 때 제일 좋은 거는 이렇게 은행잎만 찍는다거나 건물만 찍는다거나 오히려 더 명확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두 번째, 그러면 노란 은행잎과 단풍과 건물을 찍었어요. 근데 봤더니 밑에 여기 기와하고 이 담벼락까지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 복잡하면 말아야 되겠죠. 근데 넣고 싶어요. 이때 초광각 렌즈를 활용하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우리 좀 더 넓게 찍고 싶은 야경 사진 찍는 경우에는 초광각 렌즈가 도움이 돼요. 자, 근데 지금 보시면 색상이 보세요. 색상이 좀 파란 느낌 나죠? 자, 요거는 이제 또 원리가 있습니다. 좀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자, 이거는 3X로 찍었어요. 카페 안에서 찍었는데 여기 등과 뒤에 있는 건물이 가까워졌죠. 자, 이렇게 이제 우리 원근감을 보는 거예요. 인물사진 모드로 찍었습니다. 인물사진 모드로 찍었고요. 그런데 지금 느낌을 보면 어때요? 뒤가 새까맣죠? 자, 요걸 이제 어떻게 찍었냐? 어둡게 찍은 겁니다. 터치해서 어둡게 찍었고요. 자, 그러면 뒤가 완전히 어두운 곳이었냐? 완전히 어둡지 않았어요. 지금 꽃은 빛을 받고 있지만 뒤는 그늘입니다. 상대적으로 덜 어두운 그늘이에요. 자, 어떻게 했냐? 어둡게 찍으면 그늘은 훨씬 더 어두워집니다. 이렇게 까맣게 보이게 된다고요. 자, 이것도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쉽진 않을 거예요. 아, 이렇게 촬영하는 것도 있구나. 그러니까 뒤에 검은색 천을 대는 게 아니라 태양빛을 강하게 받는 뭔가가 있을 때 터치해서 어둡게 찍으면 뒷배경이 더 까맣게 되는구나. 이러한 것도 있으니까 관심 있으시면 계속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일반 렌즈로 찍었고요. 여기 보시면 간판들의 크기가 되게 밀집돼 보이죠. 자, 이게 바로 망원 렌즈의 특징이라는 사실 기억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그때그때 렌즈를 바꿔서 찍자. 자, 그리고 이거는 뭐예요? 렌즈를 뒤집어서 비가 온 날 물 웅덩이가 있습니다. 물 웅덩이 찰랑찰랑 되는 데다가 가까이 닿았던 말, 물에 빠뜨리면 안 되고요. 닿았던 말뜻에서 찍었더니 이렇게 반영이 있는 그런 사진을 찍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넓은 공간, 특히 이게 중요해요. 즉 위아래로. 자, 우리가 사진을 찍을 때 위에 은행잎이 있고요. 아래쪽에 은행잎이 쌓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1x 일반 렌즈로 찍을 때 위에는 나오는데 아래가 안 나오거나 아래는 나오는데 위가 안 나올 때 있어요. 저때 우리가 이 초광각 렌즈를 활용하니까 위아래가 다 있는 그런 사진을 찍을 수 있죠. 이 사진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찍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디 장소에 여행을 갔습니다. 여행을 갔는데 꽃이 생각보다 안 피어 있는 거예요.
여기가 능소화로 가득 찬 곳인데 갔더니 꽃이 별로 없어요. 자, 그런 경우는 어떻게 찍어요? 제일 예쁜 곳만 찾아가지고 거기에 인물을 세우고 좀 잘라서 찍는 거예요. 아니면 망원 렌즈 기능을 이용해서 곱하기 3 뭐 이렇게 찍으시면 이 공간만 봐서 보통 사람들은 이 공간만 보는 거잖아요. 이러면서 아, 지금 능소화가 예쁘게 피었구나 이렇게 또 생각할 수도 있다는 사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행을 계획할 때 어떤 사진을 봐야 됩니까? 이렇게 2x, 3x 사진을 보면 안 되고 넓은 사진을 봐야 돼요. 그래야지 그 공간의 특징을 내가 제대로 이해할 수 있겠구나, 이런 것도 참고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연세대학교에 찍은 사진인데요. 뒤 건물하고 단풍하고, 자, 지금은 다 나오게 찍었어요. 자, 보통 우리가 인물 사진을 찍는다 그러면 인물만 찍잖아요. 근데 지금 보면 이 건물, 외국 같은 느낌 나지 않나요? 이 건물하고 단풍. 그러니까 지금 봤을 때 아무리 넓게 찍어도 단순하게 보이는 배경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초광각 렌즈를 활용해 주시는 게 좋겠죠. 자, 여기는 창덕궁 낙선재입니다. 근데 자, 보통 인물 사진 찍을 때 인물만 찍는 것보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인물이 풍경 속에 들어있게 찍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찍어줄 때도 내가 어딘가에 갔어요. 그럼 이렇게 찍어두면 내가 이 장소에 있었구나, 이게 설명이 되죠. 근데 그냥 얼굴만 셀카만 팍 찍어요. 어디 가자마자 셀카만 찍어요. 어디 내려서 셀카 찍고 또 다른 장소가 셀카 찍고 하는데 배경 없고 나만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어디에 다녀왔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들 여행 사진 찍을 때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디 장소에 갔으면 얼굴만 나오는 사진보다는 배경 속에 인물이 이렇게 들어있는 사진을 찍어보는 것도 되게 좋으니까 한번 꼭 찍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린 또 중요한 포인트가 이겁니다. 자, 뭔가 하면 우리가 찍는 것은 사각형인데 일단은 단순하게 찍습니다. 단순하게 찍다가 뭔가 더 넣어서 내 사진이 해치지 않는다. 그러니까 느낌을 해치지 않고 넣었을 때 이야기가 더 풍성해진다 그러면 넣어본다는 겁니다. 아까 담장을 넣었듯이, 자, 지금은 인물만 찍어도 되지만 여기 뒤에 있는 단청까지 같이 넣었고요. 또 봤더니 왼쪽에 창덕궁에서 홍매화가 필 때 봄입니다. 그래서 홍매화가 아니라 매화입니다. 자, 매화를 보이니까 넣었다고 이렇게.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만 찍어도 되지만 어떤 경우는 배경을 많이 넣을수록 더 좋아지는 사진도 있구나. 자, 이건 조금 더 무리해서 해본 건데 어째 재밌잖아요. 그쵸? 단층까지 이렇게. 이게 초광각 렌즈고요. 요거는 이제 일반 렌즈로 찍었어요. 일반 렌즈로 찍었는데 중요한 건 뭐다? 내가 배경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사진은 달라진다. 요걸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 예제를 넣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사진을 찍으실 때 그러니까 렌즈를 바꿔서 찍어 보시고요. 렌즈를 바꾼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죠? 진짜 렌즈를 바꾸는 게 아니라 1, 2, 3 숫자 눌러서 0.5, 1, 2, 3 눌러서 찍어보기. 자, 그걸 반드시 해보셔야 되고요. 한 장소에서도 다양하게 찍어보세요. 그게 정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사진을 찍을 때 주제만 집중해 찍는 게 아니라 전체 사각형을 보고 찍고, 처음에는 단순하게 찍되 점점 실력이 쌓일수록 배경에 신경 쓰고요. 배경이 내가 지금 찍는 것을 더 풍성하게 할 수 있으면 풍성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도 조금씩 조금씩 더 적극적으로 넣어서 찍어보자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자, 오늘 강의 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많이 연습해 보셔야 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